좋아요 눌렀냐?
좋아요 눌렀냐?
구독 눌렀냐?
구독 눌렀냐?
자, 오늘 장인분 킨드레드 정글로 챌린저를 달성한 호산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렉사이 상대로 킨드가 옛날에는 정석 카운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바뀌었어요. 자객의 발톱, 그게 진짜 개사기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킨드가 궁을 썼을 때 궁으로 나중에 이제 막타를 칠 수 있어서 그래가지고 이제 렉사이가 지금 킨드 상대로 좋아요.
음...
근데 또 이제 제 킨드레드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삼 렙 전에 렉사이를 망쳐놓는 법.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표식을 찍고 소리가 나잖아요. 이제 상대 이제 초, 이런 초반에 일, 이 렙 때 약한 애들, 이런 애들 상대로 엄청 좋아요.
상대가 있을 만한 위치에 가서 표식을 켜버리면 추측이 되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jungling을?
소리가 나죠. 네, 맞죠. 네, 그래서 초반 네, 초반 상대 위치 찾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동선을 짤 수 있으니까 킨드레드 이제 큐더블유 안 찍는 거는 가정 들어가, 들어오거나 인베 들어갈 때, 그럴 때는 이제 Q 찍고 가야 되고, 무난하게 정글 할 때는 W 찍고.
약간 갱킹을?
렉사이가 지금 동선을 두 개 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표식을 안 찍는 이유가 렉사이가 레드를 먹고 칼날부리를 갈 수 있고 아니면 잡고를 갈 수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
예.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가 bottom 위치 보이고 그때 표식 찍으면 돼요. 지금 보였죠? 그럼 이제 렉사이가 표식 찍어요. 저 칼날부리 소리 들리시는 거 보셨나요?
전 모르죠.
아, 안 들리시는구나.
아, 근데 영, 시청자분들 아실 거예요.
네, 맞죠.
아, 그 예상되는 위치에다가 화면을 보면 거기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와, 미쳤다.
개사기죠. 이게 그냥 거의 맵핵? 맵핵이죠.
아니, 맵핵이네 진짜 이거. 아는 사람 많이 없, 없네요. 그러면? 없겠네요?
거의 없죠. 네.
와, 그러네. 진짜네. 레드 먹고 이제 오네요.
여기 왔죠.
이제 왔네.
네, 왔죠. 내가 지금 그렇죠.
파동을 느꼈을 거겠죠?
이러면 또 스마 썼으니까 한 턴 빠져주고. 왜냐하면 렉사이 위치만 찾아주면 돼요.
음, 말리게 하는 거죠.
그러면 또 이제 빠져주면 돼요. 네, 이거 렉사이 플래시 쓰거든요?
네.
지금 플래시. 어, 렉사이 플래시 안 쓴대요? 이거 그, 어?
이게, 이게 예상과는 달리.
근데 이래도 괜찮다.
예? 어쨌든 괜찮다.
다시 갑니다.
네.
제가 지금 플래시 없, 없긴 한데 이래도?
네.
어? 아니 이거는 그냥
잡을 수가 있어요?
네, 또라이인데 이거는? 오리아나가?
어? 어?
잡았죠? 이것도 제가 해석이 더 빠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막타! 막타! 아!
아!
아, 막, 아, 이거.
와! 아니 뭐 막탄 못 먹었지만, 와!
그렇죠. 혼자 그냥 드리블 하죠, 그냥. 또 세전에 또 왔어요.
이게
또 드리블 해줍니다.
죽긴 하겠죠?
피해주고.
근데 이건 뭐,
점마 바뀌었는데 스마 써주고. 우리 팀
나 뭐 스킬 날라와서 죽긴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라가스가 이 플래시를 해주나요? 배치기.
걔가 없나?
이러면 또 이러면 또 잡았죠.
와! 와! 게임 터졌다!
이렇게 또 터트릴 수 있어요. 한 번, 한 번 더 가요, 이거. 한 번, 한 번 더 가요, 이거. 아, 끝까지야. 아, 렉사이 지금 바보죠, 이렙이라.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렉사이 플래시도 없어요, 이거. 슬로우 묻혔죠? 렉사이 지금 바보 됐거든요, 이거.
아이고 렉사이 형 어떡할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와, 깨졌다 이거.
이러면 이제 또 세주아니 또 어, 여기서 그냥 놀아줘요.
터졌다 게임.
그냥 여기 우리 집이냐? 우리 집 안방이에요 지금. 편안하게 지금 침대에 누워서 시모스 침대 느끼면서 지금 편안하게.
에이스 침대는 안 되나요?
아, 에이스 침대로 바꿀까요?
네. 아, 뺏기긴 했어.
아, 뺏기긴 했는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
오케이, 몰아내주고.
얘네가 터졌죠 어차피. 이거 먹으면 집 가면 되는데 우리.
근데 또 원래 집을 가야 되는데 네, 두꺼비까지.
두꺼비.
왜냐하면 이제 렉사이가 아래쪽으로 밀려났잖아요.
야, 야, 후식 챙깁니다.
지금 또 이 게임에 집중을 해야 돼. 이거 렉, 이거 탐켄치 안 보이잖아요. 일단 렉사이 보였고 탐켄치 한번 표시 찍고
아,
이렇게 찾아줘요.
탐켄치 위치를 서포터들이 로밍을 많이 다니니까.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표시 찍고 소리가 나잖아요? 그럼 거기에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아래쪽에서 들렸던 것 같아요, 잠깐.
아,
일단 어, 탐켄치 보였고요. 렉사이가 지금 이제 또 표식 여기 어, 여기 또 들어오죠. 근데 이제 템 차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죠. 절정에다가 우리는 지금 망토까지 갔으니까.
맞죠? 이거 그냥 또 가줘요. 렉사이 플래시 없거든요.
네.
플래시 없으면 바보예요, 이거. 상대 밀려나죠, 이거. 렉사이가 이제 할 게 없거든요.
네.
bottom을 갈 수밖에 없어요. bottom 지금 몇 개 한번 봐주잖아요. 게임 터져요. 라인 지금 우리 팀이 푸시하는 라인이잖아요. 뒤에 여기 붙어 있습니다. 살짝 손해 봐도 돼요. 이런 거 해줘야 돼. 맞죠? 렉사이 먼저. 렉사이 지금 땅굴 없거든요. 렉사이 잡고, 아, 이렇게.
와, 렉사이 누구보다 잘 알아. 야, 원래 아군이었던 상대가 적이 됐을 때 가장 무섭거든요.
맞죠?
누구보다 날 잘 알거든.
원래 아, 근데 세주아니가 top인데 지금 그냥 미드로 오면 오네요.
네. 드디어 상대는 첫 킬을 냈거든요. 처음부터 터트려놔가지고 안정적입니다 지금.
네, 맞아요. 매우 매우 편. 어? 어. 그만.
와, 강탈 박아버리네.
와, 스마가 일 초였는데 아깝다.
와.
근데 이것도 잡으면 저는 가짜 광기고 저런 애들 찐 광기. 진짜 어 무서워요.
왜냐, 이렇게 안 하면 못 이기거든 지금 상대는.
맞아요.
근데 그라가스가, 아, nice nice nice.
보여주나 야라가스? 나이스. 여기 벽 넘을 수 있거든요?
에? 이 굵은 거.
이제 또 상대 정글 위치 안 보이잖아요? 이럴 때 한번 표시 찍어줘. 이거 먹으면 여기서 소리 났거든요. 여기 핑 한번 찍어주고. 이러면 이제 상대 정글이 어 뭐야 킨드레드 방풀 아니야? 이럴 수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시야에 안 보였는데 이제 상대 정글의 위치를 아니까 한마디로 개사기인 거죠.
Oh shit.
탐켄치가 이게 여기서 지금 아 잡았죠.
와, 나이스.
카이사까지. 이거 잡을만하죠 이거. 제가 말했죠.
에?
잡고 중단 마인드로 무조건.
근데 안 죽죠?
기다렸다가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어, 이렇게.
와!
아
<laughs> 와, 좋아 좋아 센스.
나이스.
야, 센스킹이네. 와, 스택을 연연할 필요가 없네. 그냥 게임을 이렇게 휘저어버리면 되니까.
맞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용은 일 스택만.
어, 한 일 스택, 어, 일 스택.
네, 이 스택은 too much.
저런 거 큰 거 먹으면 스택 쌓, 쌓이나요?
후반에 한 팔 스택인가? 구 스택 이후부터 용의 스택이 생기거든요.
아, 그 다음부터?
네, 그때부터 용 먹으면 스택 쌓여요. 근데 세주아니가 좀 많이 나, 많이 나와 있는데 이거? 갑시다 갑시다 이거.
갑시다 이거.
아, 그 가자. 어, W도 피하고 궁도 피하고.
궁 피해주고
야, 붙어서 싸우니까 그냥 뭐, 에?
Q cool time 돌리고 평타 이렇게 마무리. 안 죽거든요?
Noise canceling.
아, 저도 하나 더. 저도 noise canceling.
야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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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laughs> 인정.
어. 자, 여러분들 제가 장인의 꿀팁 하나 하겠습니다. 포탑은 맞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아, 역시 물론
내가 한 대 맞은 데미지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거기서 뻥 튀겨버린다.
지금 어 좋은데요 이거? 한 캐치 잡았죠?
하나, 둘, 그렇지.
카이사까지? 나이스. 조금만 더 시간을 끈다면? 세주아니 일단 오 세주아니 표시 찍어놓고 이러면 오리아나를 아니다, 세주아니 잡자. 이거 타워가 없어서 크게 돌아갑니다. 근데 이거 거리를 주는데요 오리아나가? 플래시? 나 너만 있네? 어?
어? 어?
어? 근데 이게 유미라 가지고 뭐가 잘 안되네요. 원래 같이 정글이랑.
아, 씨씨기 연계하고 이러면 좋은데, 하긴 탐켄치 같이 든든한 친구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수도 있는데.
네 맞아요. 역시 테스터, 테스터님 든든한 친구. 아, 탐켄치라는 게 아니라 네, 든든하시다고요 되게.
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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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렇죠. 오죠 이거 뭐 이거 오죠? 잡았죠 이거는?
어, 뭐야 뭐야, 궁딜이 갑자기 사라졌는데?
이게 이제 여기서 궁. 내가 유미 힐, 유미 힐로 버티면 하거든? 중전보! 나이스!
와!
여기서 오리아나까지? 제압이거든요?
그렇지!
이거거든요.
터졌다 터졌다. 어, 이번에는 진짜 궁 제대로 썼네요.
네 맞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절묘한 타이밍에 궁을 쓰시려다 보니까 계속 못 썼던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깊은 뜻을 알아주세요.
알아주세요! 네, 이렇게 해도 표식이 이 스택?
네.
<laughs> 상관이 없다.
십칠 분인데 표식이 이 스택. 이러면 삼 코어는 무대인 거죠?
네, 무대가요. 근데 엄청 잘 컸을 때는 유령무에 가긴 하거든요.
어, 그래요?
네, 유령무에 한번 가볼게요.
완전 잘 크면요?
네.
완전 잘 크면 무대가 더 센 게 아니라?
왜냐하면 이게 신발을 안 올리고 이 티어 신발 안 올리고 유령무이를 올리고 그 다음에 무대를 가면 공속도 주고 신발 안 가고 이 티어 안 올리고 이동속도 칠 퍼센트까지 받아가지고 이래가지고 유령무이 효율이 좋아요.
아,
근데 제가 궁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 이제 카이사 혼자 했으니까. 탐켄치? 아, 이러면 나 죽었다. 탐켄치라도? 아,
오케이. 또 호산님 플레이 방식이 죽어도 잡는단 마인드.
그렇죠.
예.
내가 일단 용 먼저 먹어주고.
네. 화염병이 또 중요하죠.
테스터님 죽일까요? 나이스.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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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헷갈려, 헷갈렸어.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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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자, 지금 키드가 궁이 없죠?
어. 나 저는 빠졌거든요. 나 전투 참여 못해서 미드 치고 나가자 얘들아.
이렇게 궁 깔고 싸워줘요 그냥.
오케이. 낚시 좋았는데?
아, 이런 플레이
이거 유도하신 거예요?
유도했죠. 제가 이니시 열었죠 이거.
상대가 연 게 아니라?
어!
어!
아펠로 쏘죠 이거. 오케이, 안 친다. 오, 이거 이상한데요 이거 뭔가. 이거 온다. 카이사 일로 오거든요. 렉사이 뭐 안 죽, 안 죽거든요. 그냥 안 써요 이거.
쓸 걸 그랬네요.
야 <laughs> 여기서 크게 한타 열릴 것 같아요.
예예예. 예.
근데 이제 이럴 때도 그냥 여기서 렉사이 이거 그냥 들어가죠 이거. 그냥 지금 조식 그냥.
오?
렉사이 한번 뺐죠. 이러면 렉사이 바로 그냥 못 잡나 이거?
와, 맛있게.
아, 아깝다 이거.
아, 아, 궁이 또.
아, 자꾸 궁 쓸라 했는데. 아,
아니.
근데 방금 보셨죠? 초식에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그니까요. 이게 오히려 상대가 바로 좀 들어와 버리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한타를 킨드레드가 한타를 연다? 말 다 한 거죠.
결과적으로 한타를 이겼습니다.
맞죠.
왜냐면 렉사이가 저기 진짜 중요한 요원인데.
자발도 빠지고 궁도 빠지고 이렇게 한타 대승.
그렇지. 여기서 궁 썼으면 너무 쉽게 이기니까 안 쓰신 겁니다.
맞죠. 우리 팀 이제 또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어? 나만 또 하면 또 안 되거든요. 배려심 아닌가? 아, 맞죠.
에 헤헤 아, 좋았습니다.
<laughs> 끝날 것 같은데요? 야,
자, 이제 이번에는 전투 중에는 원래 이제 표식을 못 찍죠. 예, 저 박스가 사라지기 때문에.
맞죠.
근데 호산님은 첫 판부터 보여주셨습니다. 눈앞에서 찍는 거를. 이거 한번 볼게요.
전투 상태에 돌입을 하면 표식을 찍을 수가 있는데 없어져요. 지금 보시면 이제 어 뭐야 뭐야 자꾸 이게 뭐야, 이렇게 박스가 없어져가지고 표식을 못 찍어요. 어, 샤코 어딨어? 어, 이런 표식 못 찍는데 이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지금처럼 표식을 찍을 수 있다. 샤코가 은신을 통해서 나왔는데도 표식.
이거 어떻게 찍는 거예요?
이제 이거를 Shift 에프 일, 이, 삼, 사, 오인데 아시죠?
이거 알아요. 이제 실제로 에프 이를 누르면 우리 팀 나가 내가 되고, 에프 이를 누르면 뭐 우리 팀 이제 top이라든지 정글이라든지 이렇게 다 순서가 있는데 상대 시프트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럼 그냥 누르면 그렇게 누르면 돼요?
네, 그래서 밑에 네모난 박스가 없어져도 만약에 상대 정글한테 표식을 찍고 싶다, 그럼 Shift 에프 이 그렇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음. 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킨드레드 정글장인 호산님 모셔봤는데 정말 역대급 꿀팁, 맵 핵과 그리고 교전 중에 표식을 심는 방법까지 알 수 있어가지고 호산님이 이렇게 평소에도 파이팅 있는 전투적인 게임 방송 많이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시청자분들께 말씀해 주시죠.
아프리카에서 생방 진행 중이고요. 유튜브에서도 이제 호산 검색하면 나오니까 영상 맛있는 거 많거든요. 들어와가지고 찾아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컷.
컷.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